사랑하는 자녀들아, 오늘 내 목소리를 들어라. 가까이 귀 기울여라. 나는 너희의 아버지, 너희의 창조주, 너희를 어머니의 태중에서 사랑으로 형성한 분이다. 나는 너희의 존재의 모든 섬유, 머리카락 하나하나, 그리고 너희 마음 깊숙이 숨겨진 생각들까지도 알고 있다. 아무것도 내 시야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지금 나는 부드러운 속삭임이 아니라 긴급함과 신성한 목적의 무게를 담아 너에게 말하고 있다. 때가 촉박하다. 시간이 다가왔다. 날이 점점 어두워지고 적은 더욱 맹렬히 배회하고 있습니다. 나는 당신이 안일함의 잠에서 깨어나기를 부릅니다. 눈을 크게 뜨고 마음을 완전히 열고 지금 이 순간 내가 당신에게 보내는 진리에 당신의 삶을 완전히 열어주세요. No라고 말하세요. 아니라고 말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을 속이고 생각을 왜곡하며 영혼을 어둡게 하는 거짓말에 대하여 대담하고 용기 있게 아니라고 말하세요. 두려움의 사슬에 맞서 단호히 거절하세요. 그것들은 당신의 영혼을 짓누르고 기쁨을 빼앗아갑니다. 나에게서 끝없이 시선을 돌리게 하는 방해물들, 바쁨, 소음, 충족감을 약속하지만 결국에는 당신을 공허하게 만드는 덧없는 욕망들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당신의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메아리치는 의심의 목소리들에 아니오라고 말하세요. 당신이 충분하지 않다고, 나의 사랑이 멀리 있다고, 당신의 죄가 너무 커서 용서받을 수 없다고 말하는 그 목소리들의 말이죠. 이 세상의 유혹적인 유혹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그것들은 당신의 평화를 빼앗고 당신의 신앙의 기초를 무너뜨리려 합니다. 죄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당신의 영혼을 질식시키려는 잔인한 얽힘에, 속임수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당신의 눈을 멀게 하고 마음을 굳게 하는 미세한 거짓말들에, 내 빛에서 멀어지고 생명에서 멀어지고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풍성한 기쁨에서 멀어지는 길에 아니라고 말해라. 나는 너에게 부르고 있어. 아니, 지금 명령하고 있어. 폭풍 속에서도 굳건히 서 있으라고. 적은 교활하고 끈질기며 포효하는 사자처럼 돌아다니며 삼킬 대상을 찾고 있습니다. 그에게 자리를 주지 마세요. 그의 계략에 문을 열지 마세요. 진리와 의로움, 믿음, 구원의 완전한 갑옷을 입고 그를 온 힘을 다해 저항하십시오. 이 세상의 덧없는 즐거움에 굴복하지 마십시오. 그것들은 행복을 약속하지만 오히려 슬픔과 후회만을 가져다 줄 뿐입니다. 나와 너를 갈라놓고 너의 빛을 희미하게 하거나 결단력을 약화시키는 모든 타협에 아니라고 말하라. 내 길이 너무 어렵다고, 내 명령이 너무 엄격하다고, 내 사랑이 조건적이라고 말하는 모든 목소리, 내면에서든 외부에서든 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나의 사랑은 한계가 없고 변함없지만 그것은 당신을 거룩함, 용기, 그리고 충실함으로 부릅니다. 이것은 소심함이 아닌 대담함의 시간입니다. 이제는 어둠에 가려진 세상에서 밝게 빛나는 빛의 전사로 일어설 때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파괴하는 것을 거부하고 구속하는 것을 선택함으로써 생명, 영원한 생명을 선택할 순간입니다. 나는 너와 함께하며 내 영으로 너에게 힘을 주고 있다. 나는 너를 결코 떠나지 않거나 버리지 않을 것이다. 나에게 의지하고 나를 믿고 내가 주는 힘으로 앞으로 나아가세요. 들어라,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아, 거절하세요. 단 한 번이 아니라 매일, 매 시간, 매 순간 저를 멀어지게 하는 모든 것에 대해 굳건히 서라. 강해져라. 그리고 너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다는 것을 알아라. 사랑해요. 나는 너와 함께 있어. 그리고 내가 너를 집으로 인도할게. 지금 당장 열어라. 눈을 떠라, 사랑하는 아이들아. 그리고 진정으로 보아라. 그림자와 환상이 당신의 시야를 가리는 것을 넘어보세요. 이 세상의 어둠을 뚫고 나오는 나의 진리의 빛을 보도록 눈을 여세요. 내 사랑의 깊이를 받기 위해 너의 마음을 활짝 열어라. 경계도 조건도 끝도 모르는 사랑을. 내 사랑이 강처럼 당신을 감싸고 모든 상처를 씻어내며 모든 부서진 곳을 치유하고 모든 지친 영혼을 새롭게 하게 하세요. 귀를 열고 나의 목소리를 주의 깊게 들어라. 세상의 소음이 아니라 너의 주의를 끌기 위해 경쟁하는 많은 방해되는 목소리들이 아니라 평화와 지혜와 생명을 전하는 나의 고요하고 작은 목소리를 들어라. 지금 내가 너에게 부르고 있어. 지체나 의심 없이 나의 목소리를 들으라고. 당신의 손을 여세요. 주저하지 말고 기쁜 기대를 가지고 내가 당신을 위해 준비한 축복을 받으세요. 희망의 축복, 치유의 축복, 공급의 축복, 그리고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평화의 축복. 당신의 영을 넓게 열고 내 성령의 충만함이 들어오도록 초대하세요. 그분이 당신을 채우고 힘을 주고 모든 진리로 인도하게 하십시오. 그분은 당신의 위로자이시며 상담자이시며 영원한 변호자이십니다. 당신의 삶을 열어보세요. 모든 구석, 모든 비밀 장소, 모든 두려움과 모든 희망을 주저하지 말고 거리낌 없이, 두려움 없이 나는 너희와 깊고 친밀한 관계를 원해. 사랑하는 자녀들아. 멀고 가벼운 인연이 아니라 당신의 삶의 모든 계절을 함께 손을 잡고 걸어가는 가까운 친구가 되고 싶습니다. 당신의 발걸음을 인도하고 당신의 영혼을 안정시키며 당신이 넘어질 때 일으켜 세우고 용기와 힘으로 채워주고 싶습니다. 지체하지 말고 이 순간을 미루지 마세요. 옛날 사람들처럼 마음을 굳게 하지 마십시오. 저의 부름을 거부하고 저의 사랑을 거부하며 구원의 문을 닫지 마십시오. 오늘은 구원의 날입니다. 오늘은 변화를 위한, 새로움을 위한, 새로운 시작을 위한 특별한 순간입니다.
오늘은 나에게 완전히 항복할 시간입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마음의 문을 여세요. 저를 기다리게 하거나 밖에 서 있게 하지 마세요. 저를 초대하세요. 내가 들어가서 너 안에 거처를 삼게 해줘. 내가 곤란할 때 너의 피난처가 되고, 약할 때 너의 요새가 되며, 지칠 때 너의 힘이 될 것이다. 나는 어려움 속에서 매우 가까운 도움이며 폭풍 속의 피난처이자 당신의 영혼을 위한 확고한 닻입니다. 지금 당장 열어줘, 사랑하는 이여. 나를 받아들여. 그리고 함께 우리는 인생의 길을 손에 손을 잡고 마음과 마음을 맞대고 영원히 걸어갈 거야. 사랑하는 자녀들아, 잘 들어라. 나는 너희의 삶에 억지로 들어가는 하나님이 아니다. 저는 부드럽게 초대하고 희망과 갈망으로 인내하며 기다리는 하나님입니다. 저는 요구나 강요로 들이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는 당신의 마음의 문 앞에 조용히 서서 부드럽게 두드리며 기다립니다. 그리고 만약 누군가가 내 목소리, 세상의 소음 속에서 들리는 조용하고 작은 속삭임을 듣고 그 문을 열기로 선택한다면 나는 들어가서 그와 친밀한 교제를 나누겠다고 약속합니다. 나는 그와 함께 식사할 것이고 그는 나와 함께 식사할 것이다. 이 성스러운 교제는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마음이 만나고 영혼이 새로워지는 삶을 변화시키는 경험입니다. 초대장이 지금 당신 앞에 있습니다. 열려 있고 넓게. 이 순간은 당신이 그것을 받을 시간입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자존심이나 두려움이 당신의 마음을 닫지 않게 하세요. 지금 열어라. 지체하지 말고 열어라. 내일은 결코 보장되지 않으며 다음 기회를 잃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더 편리한 시간을 기다리지 마세요. 회개와 새로움의 소중한 순간을 미루지 마세요. 당신이 기다리는 매 순간은 내가 당신을 위해 준비한 풍성한 삶에서 잃어버리는 순간입니다. 당신의 영혼을 억누르고 평화를 빼앗아간 옛 방식을 대담하고 확고하게 거부하세요. 죄와 반역의 패턴에 노라고 말하세요. 그것들이 당신의 기쁨을 억압하고 당신의 영혼을 무디게 했습니다. 적에게서 심어지는 거짓말에 노라고 말하세요. 당신이 가치 없고 회복 불가능하며 은혜를 받을 수 없다고 속삭이는 잔인한 속삭임들에 당신의 영혼을 덮고 희망을 빼앗고 빛을 어둡게 하는 무거운 영에 노라고 말하세요. 이 세상의 덧없는 유혹에 노라고 말하세요. 그것들은 당신을 영원한 목적에서 멀어지게 하고 생명의 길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하지만 노라고 말하는 것은 시작일 뿐입니다. 이제 용기와 믿음을 가지고 내 용서의 마음을 활짝 열어라. 그것은 어떤 죄보다도 깊고 네가 저지른 어떤 실수보다도 강력하다. 내 은혜를 받아들이세요. 그것은 강처럼 흐르며 당신을 정화하고 새롭게 하며 온전하게 만듭니다. 내 지혜의 마음을 열어라. 그것이 폭풍과 그림자를 지나 당신을 인도하며 명확함과 진리로 길을 밝혀줄 것이다.
당신의 영혼을 나의 임재에 열어라. 그러면 결코 혼자 걷거나 버림받은 느낌을 받지 않을 것이다. 내 치유에 당신의 영혼을 열어라. 나는 회복과 구원의 하나님이다. 나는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어디에 상처가 있든지 나는 치유를 가져옵니다. 절망이 있는 곳에 나는 희망을 가져다 줍니다. 약함이 있는 곳에 나는 힘을 쏟습니다. 당신의 기쁨을 회복시키고 열정을 다시 불태우며 독수리의 날개처럼 당신의 영혼을 새롭게 할 것입니다. 나의 사랑은 끊임없고 변함없습니다. 나의 자비는 끝이 없고 항상 존재합니다. 당신이 얼마나 멀리 방황했든, 당신의 짐이 얼마나 무겁든 나는 여기 있습니다. 치유할 준비가 되어 있고 회복할 준비가 되어 있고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더 이상 기다리지 마세요. 오늘 내 부름에 응답하세요. 내 존재의 빛으로 들어오세요. 새로운 시작의 자유를 받아들이세요. 당신은 사랑받는 존재이며 선택받은 존재이고 내 눈에 소중한 존재입니다. 나에게 오세요. 그러면 당신에게 쉼을 줄 것입니다. 나에게 오세요. 그러면 나는 당신에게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평화를 채워줄 것입니다. 나에게 오세요. 그러면 함께 풍성한 삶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문이 열려 있습니다. 초대는 유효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정죄함이 없다. 당신의 과거의 그림자들이 어떻든, 당신이 길을 얼마나 멀리 벗어났든 내 팔은 항상 넓게 열려 있어 결코 실패하지 않는 사랑으로 당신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한 어떤 일도 나의 은혜에서 당신을 떼어놓을 만큼 크지 않습니다. 당신의 실패를 문제 삼지 않아요. 오히려 당신을 제 자비로 감싸줍니다. 그래서 오늘 절망이 희망이 없다는 거짓말을 속삭일 때 엔오라고 말하라고 권합니다. 당신의 가치를 무겁게 짓누르려는 수치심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끝없는 후회로 당신의 영혼을 사로잡으려는 죄책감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중독의 요새가 당신의 몸과 마음을 노예로 만드는 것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당신의 마음을 굳게 만드는 쓴뿌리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당신의 평화를 갉아먹는 분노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관계를 해치는 용서하지 못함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당신의 믿음을 마비시키는 두려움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오늘 그 일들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지금 그들이 세운 감옥에서 벗어나기로 결심하세요. 그런 다음 열린 손과 열린 마음으로 내 자비를 당신의 삶에 받아들이세요. 당신을 정화하고 새롭게 하며 회복시키는 자비입니다. 당신의 영혼을 내 평화에 열어라. 모든 상황을 초월하고 모든 폭풍을 잠잠하게 하는 평화에.
내 공급을 받기 위해 손을 열어라. 나는 내 영광의 풍성함에 따라 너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는 하나님이다. 내 이름을 찬양하기 위해 입을 열어라. 찬양 속에서 너의 영혼이 나의 능력과 진리와 일치하게 된다. 당신의 발을 열어 내 빛과 진리에 의해 인도되는 의의 길을 꾸준히 걸으십시오. 눈을 열어 내 약속이 당신의 삶에서 펼쳐지는 것을 보십시오. 희망, 회복, 승리, 그리고 영원한 기쁨의 약속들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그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곧 올 것입니다. 징후는 분명합니다. 땅은 신음하고 하늘은 떨며 모든 곳에서 마음들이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 나의 선택된 자들, 나의 빛을 전하는 자들, 어둠 속에서 굳건히 서고 밝게 빛나라고 부름받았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준비하고 안일함에서 깨어나며 여러분의 불꽃을 희미하게 하는 미지근함의 외투를 벗어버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영적 눈멀음을 거부하세요. 그것이 내 손이 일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지체, 미루기, 그리고 나에게서 당신의 집중을 빼앗는 미세한 방해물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이제 일어나고 영혼을 강화하고 믿음을 깊게 하며 긴박한 기대감으로 살아야 할 때입니다. 앞으로의 날들은 인내, 용기, 그리고 나에 대한 변함없는 신뢰를 요구할 것입니다. 내 약속을 굳게 붙잡아라. 당신의 등불을 계속 켜두세요. 거룩함, 겸손, 사랑 안에서 걸으세요. 여러분의 삶이 나의 은혜와 능력의 증거가 되게 하십시오. 신부가 사랑하는 이를 위해 준비하듯이 기쁜 기대와 순수함으로 너희 마음을 준비하라. 때가 가까워졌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거룩함에 열어라. 당신의 삶을 성화에 열어주세요. 당신의 영혼을 성화에 열어라. 나는 영광과 위엄으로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이며 너희가 나처럼 거룩하게 행하도록 부르고 있다. 이것은 당신의 힘으로 완벽해지라는 부름이 아니라 내 영으로 변화를 받아 내면에서부터 새로워지라는 신성한 초대입니다. 당신을 둘러싼 세상은 어둠으로 가득 차 있고 날들은 정말로 악합니다. 하지만 당신, 나의 자녀들은 어둠에 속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빛에 속해 있습니다. 당신은 세상의 소금이며 세상의 빛입니다. 보존하고 빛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물러서지 마세요. 당신의 빛을 바구니 아래 숨기지 마세요. 당신의 영혼을 마비시키려는 두려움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패배의 거짓말을 속삭이는 낙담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절망이 당신의 기쁨을 빼앗고 희망을 앗아가는 것을 거부하세요. 영적인 잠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그것은 당신의 감각을 무디게 하고 나의 존재와 나의 능력을 인식하지 못하게 합니다. 산만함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영원하고 진실한 것에서 당신의 시선을 돌리는 일시적인 즐거움과 걱정들에 내가 너에게 준 믿음 안에서 굳건히 서라. 내 갑옷을 입은 전사처럼 서라. 용맹이 강력한 불꽃처럼 타오르는 용기를 받아들이세요.
당신의 영혼을 결코 실패하지 않는 힘에 열어라. 당신의 마음을 분별력으로 열어 내가 준비한 길과 당신을 속이려는 적의 계략을 명확히 볼 수 있도록 하십시오. 나는 너희의 목자이자 방패이다. 나는 당신을 계곡을 지나 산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나는 모든 공격으로부터 너를 보호하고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 것이다. 폭풍이 몰아치고 밤이 가장 어두워질 때 나는 너의 피난처이자 요새이다. 나를 신뢰하라. 나는 신실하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오늘 나는 너희에게 담대하고 두려움 없는 믿음을 부르노라. 시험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폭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대면과 도전을 피하는 겁쟁이의 영이 아니라고 말하세요. 나에 대한 당신의 신뢰를 약화시키는 의심의 영이 아니라고 말하세요. 내가 당신의 삶에서 행할 준비가 된 기적과 경이로움을 부정하는 불신의 영이 아니라고 말하세요. 산을 옮기고 벽을 허물 수 있는 믿음에 당신의 마음을 열어보세요. 어두운 밤보다 더 밝게 빛나고 결코 사라지지 않는 희망을 여러분의 삶에 열어보세요. 여러분의 영혼을 두려움을 몰아내고 여러분을 자유롭게 하는 그렇게 강력하고 완벽한 사랑에 열어보세요. 담대히 걸어라. 나의 자녀들아, 내가 너희 앞에 간다. 나는 세상을 이겼다. 내 안에서 너희는 정복자를 넘어서 승리자들이다. 당신은 선택받고 권능을 부여받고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내 힘으로 일어나고 내 빛으로 빛나며 내 진리를 선포하라. 세상은 당신의 용기가 필요합니다. 세상은 당신의 증인이 필요합니다. 거룩해지고 두려움 없이 나의 영광을 빛내는 빛나는 반사가 되라. 나는 폭풍 속에서 당신의 피난처입니다. 거센 바람이 울부짖고 폭풍우가 당신을 휘감고 있을 때 저는 당신이 안전과 평화를 찾는 피난처입니다. 나는 낮의 더위 속에서 당신의 피난처입니다. 삶의 짐이 당신의 어깨를 무겁게 하고 태양이 끊임없이 내리쬐는 그때 나는 지친 당신의 영혼을 새롭게 하는 시원한 그늘입니다. 적들이 보이든 보이지 않든 당신을 둘러싸고 있을 때 나는 당신의 요새입니다. 나는 너의 구원자, 너의 구세주, 너의 구속자이다. 나는 너와 함께 서 있다. 강하고 흔들리지 않으며 언제든지 달려갈 수 있는 강력한 탑이다. 그러니 오늘 당신의 영혼을 잠식하려는 절망의 아니라고 말하세요. 길고 힘든 길에서 포기하고 싶은 유혹의 아니라고 말하세요. 희망이 멀게 느껴지고 힘이 빠질 때 포기하는 것을 거부하세요. 대신 인내심을 마음에 품으세요. 길이 험난할 때에도 계속 나아가려는 꾸준하고 변함없는 결단력을 여러분의 삶을 인내에 열어보세요. 믿음이나 기쁨을 잃지 않고 시련을 견딜 수 있는 은혜를, 승리에 당신의 영혼을 열어라. 나를 신뢰하고 내 약속에 굳건히 서는 것에서 오는 승리의 힘을.
내 사랑하는 자여, 내 목소리를 분명하고 사랑스럽게 들어라. 나는 너를 위한 계획이 있다. 너를 번영하게 하고 해를 끼치지 않으며 희망과 약속으로 가득 찬 미래를 주기 위한 계획이 있다. 당신의 마음이 상하거나 당신의 영혼이 현재의 상황에 압도되지 않도록 하세요. 밤이 길고 여정이 힘들게 느껴질지라도 나는 너와 함께할 것이다. 좌절이나 어려움에 의해 낙담하지 마세요. 절망과 희망 없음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걱정과 두려움의 무거운 망토를 벗어버리고 나의 평화의 자유로 나아가세요. 내 약속을 받기 위해 너희 마음을 활짝 열어라. 결코 실패하지 않을 확실하고 확신에 찬 말씀을. 당신의 삶을 나의 공급에 열어라. 나는 모든 필요를 채우는 하나님이며 나의 부와 은혜에 따라 공급하는 하나님이다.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평화에 당신의 영혼을 열어라. 세상이 혼란스러울 때에도 당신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평화에. 나는 너희의 목자다. 나로 인해 너는 부족함이 없으리라. 나는 당신을 고요한 물가로 인도하여 당신의 영혼이 새로워지고 회복되게 할 것입니다. 당신의 영혼이 지치고 상처받을 때 나는 당신의 영혼을 회복시켜 줄 것입니다. 당신이 길을 잃었다고 느낄 때 나는 나의 이름을 위하여 당신을 의의 길로 인도할 것입니다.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니에요. 제가 매 순간 당신 곁에 함께 걸어가니까요. 용기를 내세요. 사랑하는 이여. 내 약속을 굳게 붙잡아라. 나의 변함없는 사랑을 믿으세요. 폭풍은 지나가고 태양은 다시 빛날 것이며 나 안에서 당신은 어떤 일이 닥쳐도 맞설 힘을 찾을 것입니다. 당신의 미래는 내 손에 안전하며 내 은혜는 오늘도 항상 당신에게 충분합니다. 당신의 기쁨을 빼앗는 것들에 no라고 말하세요. 눈에 띄지 않게 몰래 들어와 당신의 영혼 속 빛을 희미하게 만드는 조용한 도둑들. 당신의 평화를 빼앗는 방해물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서 당신의 주의를 빼앗는 끊임없는 소음과 혼란에, 당신의 마음을 짓누르는 걱정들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마치 무거운 돌처럼 당신의 생각을 짓누르는 것처럼 쌓여가는 걱정들에, 당신의 마음을 괴롭히고 불안과 두려움을 일으키는 걱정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제가 원하는 평온과 자신감이 필요한 곳에 불안을 일으키지 마세요. 대신 나의 평화에 너희 마음을 활짝 열어라. 나의 평화는 부드러운 강처럼 흐르며 너희의 불안한 모든 부분을 달래줄 것이다. 당신의 삶을 나의 안식에 열어보세요. 그것은 잠보다 더 깊은 안식으로 지친 영혼이 새로움과 힘을 찾는 곳입니다. 당신의 영혼을 나의 기쁨에 열어라. 말로 표현할 수 없고 영광으로 가득 찬 기쁨, 어떤 상황도 빼앗거나 줄일 수 없는 기쁨. 사랑하는 자녀들아, 오늘은 너희의 구원의 날이다. 너희를 묶고 있는 모든 사슬에서 너희를 자유롭게 하는 순간이다.
과거의 후회와 수치로 당신을 가두는 사슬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당신을 짓누르는 짐, 슬픔이든 죄책감이든 용서하지 못함이든 그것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당신의 영혼을 가두고 나의 빛 안에서 온전히 걷지 못하게 하는 죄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당신의 마음을 자유에 열어라. 내 은혜와 자비를 통해 내가 제공하는 영광스러운 자유에 여러분의 삶을 해방으로 열어라. 여러분을 억누르고 있던 모든 요새와 멍에를 깨뜨리는 해방으로 내가 제공하는 새로운 삶에 당신의 영혼을 열어보세요. 희망, 목적, 그리고 풍성한 평화로 넘치는 삶입니다. 나는 돌파의 하나님입니다. 바다를 가르고 벽을 허물고 아무도 열 수 없는 문을 여는 분입니다. 나는 기적의 하나님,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나는 희망의 하나님, 당신이 삶을 세울 수 있는 흔들리지 않는 기초입니다. 나는 길이 없어 보이는 곳에 길을 만들고 가장 어두운 밤에 길을 밝히는 하나님이다. 희망이 없다고 느낄 때에도 절망을 거부하세요. 절망이 아니라고 말하세요. 심장이 부서진 것처럼 느껴질 때조차도, 전투가 너무 힘들게 느껴질 때도 포기하는 것을 거부하세요. 나와 함께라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 나와 함께라면 모든 사슬이 끊어질 수 있습니다. 나와 함께라면 모든 어두운 골짜기는 승리의 산꼭대기로 이어집니다. 나는 너와 함께하고 너를 위해 있으며 모든 것을 너에게 유익하게 만들고 있어. 내 힘으로 일어나고 내 빛 속에서 앞으로 나아가며 내가 준비한 풍성한 삶을 받아라. 기적의 마음을 열어보세요. 하늘이 당신의 삶에 침입하여 불가능을 현실로 바꾸는 신성한 중단들에 당신의 삶을 돌파구에 열어주세요. 사슬이 부서지고 장벽이 무너지고 새로운 문이 활짝 열리는 순간 당신의 영혼을 회복으로 열어라. 모든 것을 새롭고 온전하게 만드는 나의 사랑의 치유의 손길을. 나는 메뚜기가 먹어버린 세월을 회복시키는 하나님입니다. 잃어버린 것, 낭비된 것, 도둑 맞은 것을 되찾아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당신의 몸이 약하고 지칠 때 나는 당신의 건강을 회복시켜 줄 것입니다. 나는 당신의 관계를 회복시켜 줄 것입니다. 깨진 것을 고치고 사랑과 신뢰의 유대를 새롭게 할 것입니다. 당신의 재정을 회복시켜 드리겠습니다. 하늘의 창문을 열어 셀 수 없는 축복을 쏟아 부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의 꿈을 회복시켜 드리겠습니다. 당신이 한때 소중히 여겼던 비전과 희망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드리겠습니다. 의심의 아니라고 말하세요. 당신의 자신감을 빼앗고 희망을 앗아가려는 적에게. 불신의 아니라고 말하세요. 그것은 내 능력과 내 약속에 대한 당신의 시야를 흐리게 합니다. 두려움의 아니라고 말하세요. 한계와 패배의 거짓말을 속삭이는 목소리에. 대신 당신의 마음을 신뢰에 열어보세요. 나의 신실하심에 당신의 영혼을 고정시키는 신뢰에. 당신의 삶을 믿음에 열어라. 내가 모든 것을 당신을 위해 일하고 있다는 변함없는 믿음에.
당신의 영혼을 담대함으로 여십시오. 나의 영의 능력으로 나아가고 말하고 행동할 용기를 가지십시오. 사랑하는 자녀들아, 오늘 나는 너희가 힘과 목적을 가지고 일어나라고 부른다. 늦었다고, 충분하지 않다고, 싸움이 끝났다고 하고 말하는 폐의 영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당신의 에너지를 빼앗고 결심을 훔치는 약함의 영혼에게 아니라고 말하세요. 과거를 괴롭히고 미래를 정의하려고 위협하는 실패의 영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당신의 마음을 승리에 열어보세요. 나의 사랑과 은혜로 인해 당신의 것이 된 승리를, 모든 도전을 이겨낼 수 있는 힘에 당신의 삶을 열어보세요. 당신의 영혼을 승리에 열어라. 당신의 약점 속에서 완전해진 나의 힘을 축하하는 것. 나는 항상 너와 함께할 것이며 세상 끝날까지 함께할 것이다. 나는 너를 결코 떠나지 않거나 버리지 않을 것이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자 너를 깊이 아는 아버지야. 나는 당신을 기뻐하고 매 순간 당신 곁을 함께하는 친구입니다. 외로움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왜냐하면 당신은 나 안에서 결코 혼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절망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왜냐하면 나의 기쁨이 당신의 힘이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에 아니라고 말하세요. 왜냐하면 나의 완전한 사랑이 모든 두려움을 내쫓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둘러싸고 채우고 힘을 주는 나의 존재에 당신의 마음을 열어보세요. 당신의 삶을 결코 실패하지 않고 결코 포기하지 않는 나의 사랑에 열어보세요. 당신의 영혼을 모든 폭풍을 잠재우고 당신의 영혼을 회복시키는 나의 평화에 열어주세요. 너는 나의 사랑하는 자이다. 너는 나의 선택된 자이다. 자신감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라. 내가 너보다 먼저 가고 있으며 나의 축복이 너의 모든 날을 따라갈 것이다. 지금이야. 시간이 왔고 부름은 시급합니다. 지체하지 마세요. 모든 순간이 중요합니다. 나와 관계없는 모든 것에 NO라고 말하세요. 나의 임재와 당신의 삶을 위한 나의 목적에 당신을 멀어지게 하는 생각들, 욕망들, 그리고 영향력들에 대해 NO라고 말하세요. 산만함, 타협, 유혹에 NO라고 말하세요. 그것들은 당신의 집중력을 빼앗고 당신의 빛을 흐리게 합니다. 지금 바로 나의 것, 나의 사랑의 충만함, 나의 영의 능력, 나의 말씀의 진리, 나의 약속의 희망, 모든 것에 마음을 여세요. 주저하지 말고 마음을 여세요. 망설임 없이 당신의 삶을 열어라. 열정과 기대를 가지고 당신의 영혼을 열어라. 지체하지 마세요. 주저하지 마세요. 옛날처럼 마음을 굳게 하지 마세요. 회개의 순간이 왔습니다. 갱신의 순간이 왔습니다. 부흥의 순간이 왔습니다. 회개를 위해 마음을 여세요. 옛것을 버리고 나 너희의 구속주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당신의 삶을 새롭게 여세요. 새로운 시작, 새로운 피조물, 씻고 정화된 영혼. 당신의 영혼을 부흥에 열어라. 내 왕국을 위해 당신을 불태울 열정, 불, 그리고 목적의 각성이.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해. 결코 실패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 사랑으로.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당신을 선택했습니다. 내가 너를 이름으로 불렀고 너는 나에게 속해 있다. 너는 나의 것이야. 영원히. 적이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려고 음모를 꾸미는 것에 NO라고 말하세요. 세상의 덧없는 즐거움과 헛된 약속에 NO라고 말하세요. 육체의 갈망과 내 뜻에 대한 반항에 NO라고 말하세요. 지금 당장 나에게 열어라. 너의 하나님, 너희가 풍성히 살 수 있도록 생명을 주신 분. 지금 당장 내 말씀에 마음을 열어라. 너의 발에 등불이요 너의 길에 빛이 되는 말씀에. 지금 바로 내 영에게 열어라. 상담자, 위로자, 결코 너를 떠나지 않는 인도자에게. 나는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는 너를 부르고 있어. 은혜와 자비의 손으로 당신을 더 가까이 이끌고 있습니다. 문이 열려 있고 초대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대답할 건가요? 들어오실 건가요? No라고 말해. 지금 당장 열어라. 이것이 당신의 외침이 되고 선언이 되고 믿음의 행위가 되게 하세요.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호출이 시급합니다. 저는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있는 곳에서 당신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비디오가 격려가 되고 힘이 되셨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공유, 구독도 잊지 마세요. 함께 믿음, 희망, 사랑 안에서 성장합시다. 하나님께서 당신이 그분의 약속을 담대히 걸어갈 때 풍성히 축복하시길 바랍니다.